안녕하세요. 만재농장입니다. 저희는 오늘 노지 감자를 심는 날이에요. 여기는 해남이고요. 이렇게 미리 밭에 거름을 뿌려놓고 두둑을 준비를 해놨어요. 해남에도 이월 하순부터 노지 감자를 심는데 다른 지역은 아마 삼월 말까지 심으실 거예요. 노지 감자를 심는 데 있어 이른 봄에 날씨가 춥고 서리 피해 때문에 날짜를 조정하시게 되는데요. 오늘은 만재농장이 노지 감자 서리 피해 없이 심는 노하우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남에도 이월 하순 서리가 많이 내려요. 저희도 이런 서리가 많이 내린 이월부터 봄 노지 감자 파종을 준비합니다. 요즘에 텃밭 농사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문의 전화가 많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다 함께 보시죠. 해남에도 이월 하순에는 서리가 아침에 많이 내려요. 추운 겨울 밭에서 이겨낸 마늘, 가을에 먹다 남은 갓에도 서리가 많이 내렸네요. 저희는 봄 노지 감자로 홍감자를 많이 심어요. 그래서 미리 씨감자를 손질을 해뒀어요. 감자는 대량으로 심으실 때는 이인 일조로 감자 이십 킬로그램을 이용해서 심습니다. 소량 심으실 때는 손으로 찔러 넣거나 모종삽을 이용해 심으셔도 좋아요. 어, 감자는 씨감자 위에 새로운 감자가 열리게 되니까요. 최대한 씨감자를 깊숙이 넣으셔야 돼요. 그래야 감자가 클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감자를 찔러 넣는데요. 이렇게 다 보시면 감자 두둑에 움푹 패인 자국이 생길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일반적으로 심고 나서 심기 전 상태로 흙을 덮어준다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움푹 들어간 상태 그대로 만져주지 마시고 그대로 두세요. 그러고 나서 멀칭을 해줍니다. 비닐과 움푹 패인 공간에 감자싹이 올라와 비닐이 닿게 되는 동안 시간을 버는 거예요. 감자를 심고 나서 싹이 나오기까지 한 달이 걸립니다. 이 한 달 안에 서리가 맞게 되면 감자 피해를 보겠죠. 움푹 패인 곳에 감자 싹이 자라는 동안 여유 공간을 주는 거예요. 그럼 감자 싹이 어느 정도 자라 튼실해져 감자를 비닐을 터주게 되면 서리 피해가 없게 됩니다. 그 다음 구멍이 뚫려있지 않은 비닐로 멀칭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감자 싹이 올라오면 비닐을 터주게 됩니다. 여기에서도 구멍이 난 비닐을 사용할 경우 비닐 사이로 찬바람이나 서리 피해를 볼 수 있으니 꼭 구멍이 없는 비닐로 멀칭을 해주세요.
네, 여기까지 만재농장이 알려드리는 서리 피해 없이 노지 감자 심는 방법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에도 재미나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즐거운 농사 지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